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나이키와 다른 브랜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끊임없는 도전을 통해 지속적으로 혁신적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필요하던 부분을 상상력과 기술력을 더해 가장 먼저 시도하고 창조해냅니다. 나이키는 이천이십일 년 특별한 기계장치 없이 전혀 손을 대지 않고 아주 쉽게 신고 벗을 수 있는 신발을 만들어냈습니다. 앞으로는 이 신발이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신을 수 있게 다양한 컬러와 많은 수량의 출시를 예상해 봅니다. 나이키의 손을 사용하지 않고 빠르고 간편하게 편리하게 신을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디자인 고플라이 이지에 대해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키 고플라이 이즈는 스니커즈 리뷰어로서 제가 정말 선호하는 스타일의 리뷰 모델에 가깝습니다. 그냥 단순히 디자인으로만 만들어진 모델이 아닌 탄생의 스토리와 기술력이 함께 담겨져 있어 여러분께 제대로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런칭 당시 국내는 총 세 가지 컬러가 여성용 사이즈 위주로 적은 판매처와 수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왜 많은 사람들이 신으면 좋을 것 같은 이 모델이 나이키의 마케팅 관련 런칭 방식과 희소성 측면 때문이겠지만 너무 한정적으로 출시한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resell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졌으며 생각보다 너무 올라가 버린 가격은 저의 리뷰 욕구를 사그라들게 했습니다. 다행히 이천이십이 년에는 스니커즈 뉴스 등을 통해 미리 알려진 것처럼 다양한 컬러의 모델들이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 손을 이용해 신발을 신기 어려운 작업자, 출산을 위해 허리를 굽히기 힘든 임산부 등에게는 정말 단비 같은 신발이 아닐까 합니다. 고플라이 이즈와 같은 모델은 정말 필요한 사람들이 편하게 구매하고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되어 우리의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화의 박스는 우리가 좀처럼 볼 수 없는 전체가 블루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각면의 나이키 swoosh 로고는 동일합니다. 제품 라벨에는 나이키 고플라이 이즈, 코트 블루, 화이트 더치 블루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박스 안쪽에는 아주 간단하고 센스 있는 착용 방법 그림이 삼 단계로 그려져 있습니다. 나이키의 고플라이 이즈 디자인팀은 핸즈프리 신발을 만들 수 있다면 어떻게 만들까라는 이 질문에서부터 혁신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단순하면서 혁신적인 고플라이 이즈의 원리는 다이빙 보드를 밟으면서 신발을 신을 수 있고 다시 발 뒤꿈치에 kickstand를 밟으면 신발을 벗을 수 있습니다. tensioner 밴드와 안정적인 힌지가 신발을 고정해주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뒤꿈치 전체가 힌지처럼 열리면 착용할 때까지 열린 상태로 유지됩니다. 신발에 발을 넣은 후 발을 디디면 뒤꿈치가 제 위치로 돌아오면서 발을 고정합니다. 신발을 벗으려면 반대쪽 발끝으로 뒤꿈치를 잡아준 후 힌지를 열면 됩니다.
우리는 항상 신발을 신는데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발을 넣고 그 위에 체중을 싣는 것만으로도 편안함을 만들었습니다. 운동화의 실루엣은 신발끈이 없는 곡선의 미를 강조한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하면서 평범한 디자인일 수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이백삼십에서 삼백 사이즈까지 출시되어 성별에 상관없이 스타일링이 쉬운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코트 블루와 더치 블루라는 컬러 네이밍처럼 어둡고 밝은 블루 컬러를 적절히 조합했습니다. 갑피는 합성 플라스틱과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의 텍스타일로 가벼우며 무재봉 오버레이로 내구성을 더하고 구조감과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안감도 폴리에스터 팔십삼 퍼센트와 폴리우레탄 십칠 퍼센트를 사용해 구조적으로 세탁면에서 전용 관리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 듯합니다. 나이키의 가장 대중적인 cushioning 폼인 쿠실론을 사용했습니다. 푹신한 경량의 쿠실론은 이미 검증된 나이키 폼으로 무리 없고 매끈한 편안함과 착화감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지나면 리액트나 줌 시리즈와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나뉘어진 중창 구조와 이를 이어주는 접히는 시스템은 고무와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전체적인 신발의 안정적인 접지력을 위해 밑창의 단면을 최대한 활용한 면적과 패턴의 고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나이키 최초의 핸즈프리 신발 고플라이 이즈는 어느 매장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백십 사이즈를 기준으로 삼백육십팔 그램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저의 정사이즈 이백칠십오를 기준으로 구매가 쉽지 않아 이백칠십 사이즈를 주문했습니다. 저의 경우 확실히 발볼은 딱 맞는 느낌이지만 발 길이는 조금 여유가 남았습니다. 이백칠십도 괜찮지만 편안하게 신는다면 이백칠십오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나 부드러운 안감 소재로 인해 확실히 발은 감기듯이 편안하게 들어갑니다. 예전 후기를 봤을 때 일반적으로 신발끈이 없는 나이키 모델의 경우 약간 큰 느낌과 반 사이즈 다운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본인의 발볼이 크시거나 발이 잘 부으시는 부모님 선물용으로 감안한다면 정사이즈 또는 반업을 추천드립니다. 기계적인 장치를 이용한 새로운 기능 이외에 더 이상 새로운 기능이 나올 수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이키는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심플하지만 혁신적이고 멋진 이 아이디어는 장애가 있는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실제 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플라이즈는 갑자기 툭 튀어나온 기술은 아닙니다. 나이키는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플레이어를 위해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플라이즈가 더욱 주목을 받는 이유는 라이프 스타일화로 디자인과 컬러를 좀 더 다듬고 친숙하게 대중에게 다가온 곳에 있을 듯합니다. 편안한 스타일에 맞춰진 모델인 만큼 갇혀입는 스타일보다는 편안한 트레이닝 룩이 가장 베스트입니다. 집 앞이나 가까운 곳에 놀러가는 느낌이 좋습니다. 신발을 신고 벗기를 자주 하는 상황이나 그것이 귀찮아서 뒤축을 마구 구겨 신었던 우리의 불쌍하고 못생긴 신발은 이제는 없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이나 상체를 굽히기 힘든 임산부, 수업에 달려가야 하는 바쁜 학생, 양쪽 두 손을 가득 채운 부모님 등 신발을 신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쏟을 필요가 없는 혁신적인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삼만 구천 원에서 전체 가격 상승으로 인해 이천이십이 년 십사만 구천 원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은 괜찮은 편이지만 나이키의 접착 본드 자국은 항상 아쉽습니다. 중창 폼은 앞쪽과 뒤쪽으로 나뉜 형태로 중앙 힌지 시스템의 플라스틱 소재의 내구성은 어느 정도 장기 착화를 통해 판별이 가능할 듯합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빨리 리뷰해보고 싶었던 모델입니다. 나이키의 혁신적인 모델을 리뷰하는 것은 정말 즐겁고 매력적인 일입니다. 컬러만 변경되는 모델을 자주 리뷰하는 것은 개인적으로 그닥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나이키답게 이런 모델을 자주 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궁금증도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